안녕하세요. 플로우지니입니다. 오늘은 알콜잉크와 레진을 이용해서 어, 컵받침 네 개와 책을 누르는 용도의 페이퍼웨이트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세 가지 색깔의 알콜잉크를 이용했고요. Patina와 Aqua, Sailboat Blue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이용해서 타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뿌려주고요. 그 위에 알콜잉크를 떨어뜨립니다. 붓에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조금 묻힌 후에 타일 위에서 탁탁 털어줍니다. 손가락에 대고 털어주면 아래 물방울 무늬가 생깁니다. 이렇게 해서 알콜잉크 작업이 끝났습니다. 이제 알콜잉크로 완성된 타일 위에 쉘 종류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일 때는 글루건을 이용하는데요. 음, 전선을 꽂아놓고 조금 기다리면 글루건 앞에서 조금 녹아서 뭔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때부터 작업을 시작하시면 되고요. 글루건은 짜면 어, 한 십오 초 내에 완전히 굳어요. 그래서 빠르게 작업하시기를 권해드려요.
어, 그러면 이제 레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진은 두 가지 용액을 섞어서 이용하도록 되어 있는데요. 어, 저는 Artresin 제품을 이용하고 있고요. 음, 같은 양의 레진과 경화제를 섞은 후에 이용하게 됩니다. 삼 분 정도 잘 섞은 후에, 어, 타일 위에 부어서 골고루 도포해 줍니다. 이때 모서리 부분이 잘 안 묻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붓게 되면 아래로 옆으로 많이 흐르거든요. 근데 흐르게 되면 아래쪽에 물방울 같은 게 맺혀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제거하기가 좀 힘들어서, 음, 적당한 양을 이용해서 도포하도록 하고, 그 후에 이제 토치로 여기 나와 있는 기포들을 없애는 작업을 합니다. 전체적으로 토치가, 어, 빠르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그렇지 않으면, 어, 어떤 부분의 레진이 타버릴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제, 어, 레진은 작업한 직후에는 끈적끈적한 상태고요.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경화가 돼서 반짝거리는 상태가 됩니다. 지금까지 플로우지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